안녕하세요. 교육과정부장 박미향입니다. 지금부터 교육과정 박람회 이 학년 학생 대상 연수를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연수는 두 가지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먼저 교과목 이수 조건에 대한 소양교육을 실시하고, 두 번째로 교육과정 박람회를 위한 안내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난 오월 말에 제작하여 나눠주었던 이천이십오 선택교과목 가이드북을 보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표지를 넘기면 이렇게 목차가 나오는데요. 첫 번째, 과목 선택을 위해 미리 알아야 할 내용. 두 번째, 우리 학교 교육과정. 세 번째, 교과별 우리 학교 선택 과목. 그리고 마지막으로 대입제도의 주요 변화에 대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교육과정의 주요 특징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왜 학생들은 교육과정을 공부해야 할까요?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역량 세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진로 역량은 그 중에 으뜸이며 지속적으로 크게 강조되고 있는 내용입니다. 진로 역량은 먼저 전공 관련 교과 이수 노력, 두 번째 전공 관련 교과 성취도, 그리고 진로 탐색 활동과 경험, 이렇게 세 가지에 대해서 평가가 됩니다. 결국 과목 선택이 무엇이냐, 그리고 성적이 어떻게 되느냐, 그리고 과세특과 진로세특, 그리고 동아리 내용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느냐, 이렇게 살펴보고 평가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어, 그리고 학점 이수 기준인데요. 다른 부분은 특별히 눈여겨보지 않아도 학교에서 다, 어, 충족되게 교육과정에 편제되어 있는데, 특별히 생활교양 십육 학점을 이수해야 한다는 점과, 그리고 기초교과가 전체 총 교과의 이수 학점인 백칠십사 학점의 절반을 초과할 수 없다는 내용이 중요합니다. 여기 내용에 대해서 특별히, 어, 인지하고 있으면 좋겠습니다. 한국사가 육 학점이기 때문에 결국 국, 영, 수, 교과를 합해서 팔십일 학점을 초과할 수 없다는 이야기고요. 특별히 소인수 교육과정이나 공동교육과정을 이수한 학생에 한해서는, 어, 전체 이수한 학점의, 어, 절반을, 어, 기초교과가 넘으면 안 된다는 이야기고요. 이 부분은, 어, 조금 있다가 다시 한번 더 구체적으로 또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과목 선택과 대입 체제입니다. 어, 수능 교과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한 내용과 그리고 어, 성적 산출이 수능에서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우리 학교에서 각 교과가 어, 지정인지 선택인지, 그리고 몇 학년에 어, 배정되어 있는지 편제되어 있는지에 대한 간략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어, 대학마다 어, 인문계열은 특별한 교과 이수 기준이 없지만 자연계열 쪽은 수능 교과를 지정한 대학이 많습니다. 특별히 수학과 탐구 과목을 지정 과목으로 선택을 하는데요. 여기에서 직업 탐구는 인문계에 크게, 어, 인문계에, 어, 연관성이 없기 때문에 사회냐 과학이냐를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많은 대학들이 수학 같은 경우에는 이공계 같은 경우에 미적분 또는 기하 둘 중에 하나를 수능에서 선택하기를 권장하고 있고요. 그리고 대학에 따라, 어, 탐구 부분은, 어, 사회, 뭐 사탐, 과탐 중에 어떤 걸 선택해도 상관이 없고 또 어떤 대학은 과탐을 선택해야 된다. 이렇게 대학마다 지정사항이 다르니 보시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 부록에 나와 있는 내용을, 어, 설명하겠습니다. 서울대 정시 모집에 몇 년 전부터 교과평가를 도입하고 있습니다. 직유는 학교장 추천을 의미하고요. 그리고 보통은 일반 전형에 응시를 하게 되는데요. 정시임에도 불구하고 학교장 추천인 지역균형은 교과평가를 사십 퍼센트나 반영을 하고 있고요. 일반 전형은 교과평가를 이십 퍼센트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과 이수 기준을 원, 투로 나누어서 이 두 개를 이수하는 것을 권장하고 있는데요. 교과 이수 기준 원은 탐구 중에서 사탐이든 과탐이든 최소 여섯 과목을 이수해야 함을 이야기하고 있고요. 저희는 한문을, 어, 이렇게 편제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제이 외국어를 필수로 이수해야 한다는 걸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교과 이수 기준 이는 이 세 개의 교과군 중에 최소 두 개 교과군 이상에서 충족을 해야 된다는 건데요. 보통 과학과 사회를 동시 충족하기에는 편제상, 어, 거의 모든 학교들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 인문계열은 수학과 사회를, 자연계열은 수학과 과학을, 어, 만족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수학 같은 경우에는 진로를 한 과목 포함해서 전체 네 과목에서 다섯 과목을 이, 삼 학년 때 이수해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과학은 진로 세 과목을 포함해서 이, 삼 학년에 여덟 과목을 최소 이수해야 된다는 이야기고요. 사회는 진로 두 과목을 포함해서 여섯 내지 일곱 과목을 이수해야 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서울대 수능 과학 과목 응시 영역 기준입니다. 그래서 어, 보통 인문계열은 어, 특별한 기준이 없지만 지금 여기에 있는 모집 단위에 해당하는 이 학과들은 과탐을 무조건 두 과목 선택해야 되고요. 그리고 과탐의 선, 어, 기준과 그리고 가산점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수학은 미적분이나 기하 중에 하나를 의무로 선택해야 합니다. 그리고 과탐은 어, 예를 들어서 물리, 화학, 생물, 지학이 있다면, 지구과학이 있다면 이 중에 무조건 서로 다른 두 개를 선택해야 됩니다. 만약에 물리하고 생물을 선택했다고 한다면 자, 물리원과 생물원을 선택할 수도 있고 원과 투를 선택할 수도 있고 또는 투 투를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이 경우엔 가산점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 경우에는 가산점이 삼 점이 되고요. 투 투를 선택한 경우에는 가산점을 오 점을 주겠다는 이야기입니다. 다음 서울대 전공연계 교과 이수 권장 과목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먼저 핵심 공장 과목은 무조건 필수다. 꼭 어, 선택해야 된다는 이야기고요. 권장 과목은 말 그대로 권장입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보다시피 인문 계열과 어, 인문 계열 쪽에는 어, 경제학부를 제외하고는 권장 과목이 없습니다. 하지만 자연계열 쪽에서는 권장 과목이 거의 있는데요. 대부분 미적분, 확률, 통계, 기하 세 과목을 핵심이 됐든 권장이 됐든 거의 들어가 있다는 걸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미적분과 확률과 통계를 삼 학년에서 의무로 어, 두 과목을 선택해야 할 걸 네, 권장하고요. 자연계열은. 그리고 과학에 따라서는 어, 과학교과는 어, 학과에 따라 선택 필수가 어, 이렇게 차이가 있음을 확인하시고 본인이 원하는 학과에 따라 과학은 선택 과목을 어, 이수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특별히 주요 대학 선택 과목 선정 어, 방법 가이드라고 해서 서울대에서 어, 추천하는 권장 과목과 그리고 서울특별시 교육청에서 연구한 선택 과목, 그리고 어, 주요 대학 경희대를 포함해서 고려대, 성균관대, 연세대, 중앙대에서 공동 연구한 네, 이수 권장 과목, 네, 이 부분들을 표시했고요. 색깔별로 표시했고, 특별히 별표는 어, 이 모든 곳에서 권장한 대학의 별표를 네, 표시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특별히 노란색과 그리고 주황색으로 표시된 어, 부분들은 어, 본인이 원하는 진로 학과에 따라 어, 선택을 하면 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탐구까지, 체육, 예술까지 권장 과목을 한 표로 정리를 두 페이지로 정리를 해놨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과목에 따른 석차 등급 산출은 일반은 어, 공통은 일 학년 때 이미 했기 때문에 지금 필요가 없고요. 어, 일반은 어, 모두 등급 산출이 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진로는, 그리고 예체능은 등급은 산출되지 않고 에이비씨 세 단계, 삼 단계로 성취도가 어, 나오게 되고요. 교양은 패스 이렇게만 어, 성적 산출이 된다는 걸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어, 올해 같은 경우에도 서울에 있는 주요 대학의 수석 입학 사정관들이 어, 이야기하기로 어, 이 내용들을 보고 웬만하면 성적을 피하기 위해서 선택하는 듯한 인상은 어, 주는 게 좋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양 교과부는 어, 진로와 어, 꼭 선택이 된다, 그 관련이 있다면 선택을 하지만 진로와 크게 관련이 없다면 교양보다는 진로나 일반을 선택하는 걸 권유합니다. 교과별 평정 방식은 방금 이야기했던 내용과 중복이 되니까 살펴보시고요. 과목 선택할 때 꼭 확인할 내용이 있습니다. 먼저 선택에 따른 책임입니다. 학생 스스로 과목을 선택한 만큼 책임감을 갖고 성실하게 이수하기를 권장합니다. 그리고 본인의 진로 진학, 적성 흥미를 충분히 생각하고요. 경우에 따라서는 부모님, 담임선생님, 또 교과 선생님, 선배와 충분한 상담과 안내를 받아서 신중하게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졸업하기 위해서 이수해야 할 필수 이수학점 확인하시고요. 특별히 과학 과목은 위계가 있어서 one을 꼭 선택하고 two를 선택해야지, one을 선택하지 않았는데 two를 선택하는 경우는 대학에서 긍정적으로 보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 이미 이야기했다시피 일반은 성적 산출이 되고 어, 등급으로 산출이 되고 진로는 어, 등급 산출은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미개설 과목은 어, 학교에서 편제하지 않은 과목은 어, 공동교육과정을 통해서 이수할 수 있습니다. 방금 했던 이야기를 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공동교육과정에 대한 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고 강조되고 있습니다. 매 학기, 일 학기 또는 이 학기 시작하는 어, 어, 초에 담임 선생님을 통해서 어, 각 학교별로 어, 개설된 공동교육과정에 대한 어, 내용이 공지가 됩니다. 담임 선생님을 통해서도 공지가 되고 가정통신문으로도 안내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 담임 선생님이 공지하실 때 충분히 내용을 확인하고 어, 본인의 진로와 관련된 공동교육과정을 이수하는 걸 권장합니다. 어, 입학사정관들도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대신 학교 교육과정, 저희 학교 교육과정에서 편제가 이미 된 교과는 신청이 불가합니다. 그래서 우리 학교에서 편제되지 않은 교과 중에 진로와 관련된 어, 교과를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저희 학교에서는 삼 학년 일 학기에 고급 생명과학이 개설되어 있음을 어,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어, 특별히 소인수 과목은 이미 이 학년 때 생명과학 실험을 저희가 개설을 해서 많은 학생들이 어, 이수를 했습니다. 방금 이야기했다시피 공동교육과정은 어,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진행이 되는데요. 특별히 오프라인 같은 경우에는 교육청에서 교통비도 지급해 주, 주고 있습니다. 온라인 보충과정은 일반적인 학생들에게는 해당 사항이 없고요. 전편입을 한 학생 중에 필수 이수 과목이 이수가 안 된 경우에 온라인 보충과정으로 이수하면 되겠습니다. 계열별 과목 선택 예시는 인문, 상경, 간호보건, 자연, 공학, 예체능 계열로 어, 자세하게 안내되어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학교 교육과정인데요. 저희 학교는 보건의료 특화 교육과정 지정학교입니다. 그래서 특별히 어, 학교 지정 말고요. 학교 선택에서 별표가 이렇게 되어 있는 과목들이 있을 거예요. 이 학년 때 이미 선택을 또 했을 거고, 이제 삼 학년 때 이렇게 별표가 되어 있는 교과, 이, 삼 학년 포함해서 이 별표 표시 과목이 이십칠 학점 이상 이수된 학생에 한해서 학생부에 보건의료 특화 교육과정을 이수함이라고 기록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걸 참고해서 특별히 보건의료 이쪽으로, 어, 진로를 생각하고 있는 친구들은, 어, 이 별표에 해당하는 부분들을 인지해서 선택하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올해 일 학기, 어, 평가 계획이, 어, 어떻게 되고 있는지 올해 평가 계획을 이렇게 두 페이지에 걸쳐서 정리를 해놨습니다. 이걸 보시고, 어, 과목 선택을 하는 데 있어서, 어, 지필평가는 어떻게, 그리고 수행평가는 어떻게, 그리고 영역은, 수행평가 영역은 어떻게, 어, 평가되는지 확인하시고, 어, 또 교과 선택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내용이 지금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이, 어, 내년 고삼 내용에 대해서 이제, 어, 교육과정을 선택해야 되는데요. 학교 지정은 이렇게 세 과목이 있고요. 이제 여러분이 선택해야 될 교과에 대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먼저, 어, 권장 과목을 이야, 어, 어, 이야기했다시피 자연, 공과, 의학학 계열 학생들은 미적분과 확률과 통계를 네, 선택을 하는 걸 권장합니다. 대부분의 학교에서, 어, 미적분과 확률과 통계 이 두 과목 선택을, 어, 핵심으로 권장하고 있음을 앞에서 살펴봤습니다. 자, 먼저 네, 여기서부터 밑에 네, 여기까지, 어, 이 중에서 여섯 과목을 선택을 하는데요. 일단 이 색깔, 네, 파란색 색깔이 있는 이 두 과목 중에 한 과목은 필수로 선택해야 합니다. 그리고 확률과 통계와 미적분 중에 한 과목은 필수로 선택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수능 교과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 이 중에 하나는 필수, 또 이 중에 하나는 필수고 나머지 교과는 이제 선택하면 되는데요. 총 여섯 개를 선택하는데 특별히 국영수 최대 세 개까지만 선택할 수 있고요. 혹시 소인수 교육과정을 이 학년 때 또는 이 학년 때 공동교육과정을 선택한 친구들은 네 개까지 국영수 중에 선택은 가능합니다. 어, 그리고 사회 인문계열을 생각하고 있는 친구들은 사회 과목을, 또, 어, 자연계열을 생각하는 친구들은 과학 과목을 추가로 선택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생활교양이 십육 학점이 필수 이수이기 때문에 또 마찬가지로 이 세 과목 중에 한 과목은 필수입니다. 그래서 택 일이 돼야 되고요. 어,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여기에서 두 과목을 선택할 수도 있고요. 여기에서 한 과목 또는 여기에서 한 과목, 이렇게 두 가지 방법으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교육과정 박람회 일정에 대한 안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배부된 리플릿을 보면서, 어, 설명을 드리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열두 시 오십 분부터 육 교시까지 선택 과목 멘토링 활동을 할 건데요. 어, 리로스쿨에 이미 유월 달에 여러분들이 타임별 수강 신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어, 신청했던 교과에 타임별, 어, 교실로 찾아가서, 어, 또 선생님들의, 어, 설명을, 교과에 대한 설명을 들으시고, 그리고 타임별 도장을 선생님들, 선생님의 그 도장을 이렇게 다섯 개를 다 찍어야 합니다. 특별히, 어, 이 타임에서는 돌아다니면서 선생님들께, 어, 질의응답을 네, 하는 그런 시간으로 네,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 타임 때는 자유롭게 계속 돌아다니면서 궁금한 점들을 선생님들께 여쭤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까지 꼭 도장을 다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칠 교시에는, 어, 본인 교실로 돌아가서 첫 번째, 어, 도장이 다섯 개 찍힌 리플릿을 제출하시고, 그리고 리로의 교육과정에 수강신청, 네, 여기에 들어가서 본인의 수강신청을 완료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리플릿, 도장이 다섯 개 찍힌 리플릿과 수강신청이 완료된 학생은 담임 선생님께, 어, 간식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교육과정 박람회를 통해 여러분의 꿈이 그려지고 방향이 뚜렷하게 설정되는 시간이 되길 바라며 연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